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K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머티 장중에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에코프로머티가 굉장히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좀 있었습니다. 엠에스시아이 편입 관련한 이슈가 좀 나왔고, 원래 보통 엠에스시아이에 편입된다라고 하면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뭐 에코프로도 그렇고, 근데 지금 보면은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요거 에코프로머티 우리가 어떤 구간에서 어떤 패턴으로 갈 수 있을지 계속적으로 추적 관찰을 할 건데, 내가 만약에 에코프로머티를 잘 들고 있다라고 하면 어디서 우리가 목표가 실현할 수 있을지, 아니면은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타점은 어디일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질 수 있도록 하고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좀 꼭 부탁드리고, 제가 개인 채널을 좀 오픈했는데 여기가 제 개인 채널인데요. 지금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수상한 종목들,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종목이나 아니면 초전도체 후속 테마, 뭐 양자 컴퓨터 관련주 이런 것도 제가 매일매일 우리가 수익 볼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댓글에다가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요. 한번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 한번 분석 확인하시고 만약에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꼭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에코프로머티 얘기로 돌아와서 지금 보시면 이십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뭐 장 마감까지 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좀 시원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제가 이전에 매물대 차트를 좀 그려놨는데 어떤 패턴으로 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Cup and handle 패턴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거고, 어떤 구간이요? 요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 구간이었는데, 왜냐면은 연기금이 입성하면서 본격적인 슈팅이 나왔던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 구간을 좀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누가 주무르는 종목이죠? 연기금이 아주 집중적으로 관리를 하는 종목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연기금이 꾸준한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결국에는 우리가 연기금이 작년에 백조를 벌었습니다. 여러분, 백조를 벌었기 때문에 돈으로 때려박아서 계속 사면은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계속적으로 사서 올린 다음에 고점에서 분명히 정리를 하는 그런 상황이 나올 거다라고 예측을 하는 거고요. 일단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면서 계속적으로 주가를 부양할 재료로 쓰이면서 어떤 패턴으로 올라가는 게 또 관찰이 될 거냐면 cup and handle 패턴으로 올라가는 게 좀 관찰이 되실 겁니다. Cup and handle 패턴을 참 좋아하는 종목인데 이런 구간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다시 한번 무너뜨린 다음에 이런 구간에서도 다시 한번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cup and handle 패턴을 특히 일봉으로 보면 좀 명확하게 보이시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번 고점을 형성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이때는 좀 역헤드 앤 숄더 느낌이 좀 나죠. 이렇게만 놓고 보면 cup and handle 패턴이고, 그리고 여기서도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해서 뚫어 올리는, 근데 여기서는 한번 트랩을 발생시키면서 여기서는 이게 양봉이 트랩이었죠. 그러면서 이렇게 좀 무너뜨리는 형태가 나왔는데, 요것도 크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역헤드 앤 숄더. 지금 중요한 구간에서는 우리가 어떤 구간을 좀 중요하게 봐야 돼요? 이십일선을 계속적으로 타고 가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앞전에서 오일선과 십일선을 타고 가면서 급하게 갔던 에코프로머티라고 한다면 요 구간에서부터는 이제 이십일선을 뚫어 올리는 상황, 갭 상승한 상태에서 시작해서 이십일 퍼센트까지 지금 현재 장중에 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을 계속적으로 타고 가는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에코프로머티의 계속적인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이전에 타점 안내를 어디서 좀 드렸었냐면 이렇게 한번 돌파 시도가 나오는 구간에서 이렇게 한번 고점을 형성한 다음에 돌파 시도가 나오는 구간에서 이 캔들에서 제가 안내를 한번 좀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전에 에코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뭐라고 좀 보내드렸냐면 십이월 십오일 금요일 트레이더 K 유튜브 종목이라고 해서 에코프로머티를 십오만 사천 원 이하로 매수해보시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시가가 십사만 사천 원, 고가가 십칠만 사천칠백 원까지 갔는데 제가 요거를 십이월 십오일 날 돌파 매매로 분봉상 흐름으로 놓고 보시면 요때 요렇게 돌파가 나오는 흐름을 보고 제가 요때 십이월 십오일 날 여기 보이시죠? 하단에 십이월 십오일 날 요렇게 십오만 사천 원의 추천 안내를 좀 드리면서 에코프로머티를 쭉 끌고 가서 수익을 봤다라는 말씀인데, 요런 식으로 문자로 실시간 타점 안내 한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구육칠일 번으로 에코라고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말씀이고요. 저희가 에코프로머티 계속적으로 타점 안내를 좀 드릴 거지만 저희가 에코프로머티를 계속적으로 좀 큰 비중을 만약에 끌고 간다라고 하면 소액으로 우리가 계속적으로 수익 볼 수 있도록 제가 단타 안내도 좀 드릴 건데, 최근에 신성 델타테크가 좀 핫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일봉을 놓고 보시면 신성 델타테크가 오늘도 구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좀 있는데 요런 식으로 올라가는 와중에도 계속 수익 볼 수 있도록 제가 타점 안내를 좀 드리고 있고요. 어디서 타점 안내를 드리냐면 이 대응방을 통해서 제가 타점 안내를 좀 드리고 있는데 이월 칠일 장 시작 전에 요렇게만 차트를 놓고 보시면 굉장히 무섭잖아요 여러분. 근데 제가 이월 칠일 장 시작 전에, 이때가 이월 칠일입니다. 이때가 이월 칠일이었고 시가가 영 점 오 퍼센트로 시작을 했는데 고가가 몇 퍼센트까지 갔냐면은 십팔 점 칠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고가가, 종가는 십육 퍼센트대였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언제쯤 제가 신성델타테크를 이제 신규로 잡아가실 분들한테 매수 안내를 드렸냐면 여기 이월 칠일 대응방을 통해서 보시면 쭉 내려보시면 제가 원래는 이렇게 시초가 종목만 좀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도무지 이거는 신성델타테크가 한번 슈팅이 나올 것 같은 부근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월 오일 고점 부근에서 시작합니다 라고 해서 여덟 시 오십팔 분에 동시호가 시간에 보내드린 게 좀 확인이 되실 거예요. 언제냐면은 이월 칠일입니다. 이월 칠일 날 보시다시피 이월 칠일 날 시초가에 얼마를 가져가라고 말씀드렸나요? 신성델타테크 비중의 절반을 진입하시면 된다. 아직 보유하지 않고 계신 분들, 새로 들어오신 분들에게 이렇게 좀 안내를 드렸고, 여기서 우리가 잡아갔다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지금 수익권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왔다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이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인데, 이렇게 고점에서도 우리가 이십사 퍼센트 정도를 수익 볼 수 있다라는 얘기고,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대응방 통해서 안내를 좀 드릴 건데, 에코프로머티를 다 팔고 신성델타테크를 들어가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에코프로머티는 메인으로 끌고 가면서 매일매일 시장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이런 식으로 대응방 통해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이 대응방을 통해서 이렇게 타점 안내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사육칠사 구육칠일 번으로 에코 대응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거다라는 말씀이고요. 그럼 제가 여기 보시는 요 대응방을 통해서 시초가 단타 안내나 아니면은 매일매일 스윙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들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한번 드릴 거고, 그게 아니라 나는 그냥 에코프로머티만 타점 안내 받아볼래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에코라고만 적어서 사육칠사 구육칠일 번으로 문자 한 통 주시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지금 초전도체 관련주들은 따라붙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초전도체 관련 테마 이후로는 뭐가 중요하죠? 양자 컴퓨터죠, 양자 컴퓨터. 양자 컴퓨터 관련주를 제가 왜 그러냐면은 초전도체가 개발이 완료가 된다라고 하면 양자 컴퓨터 관련주가 수급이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뭐 때문이죠? 작년에도 팔월에도 그랬는데 초전도체가 개발이 완료가 되면은 양자 컴퓨터도 개발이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양자 컴퓨터 관련주라고 무조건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지다가도 특이점이 발견하는 종목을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서 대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우리가 좀 들어가야 된다라는 말씀인데, 제가 그런 종목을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하나 좀 발굴을 해왔고, 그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요 종목인데 상장된 이래로 삼각수렴의 형태로 차트가 진행되다가 최근 고점을 연결한 요런 삼각수렴의 상단 부분을 최근 돌파한 후에 눌러주는 흐름으로 그러면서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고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보시면 바로 요 부분, 요 부분에서 우리가 프로그램의 순매수가 좀 확인이 되신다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외국인과 기관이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매수하는 주체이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우리가 외국인과 기관의 집중적인 매수세가 확인된다라는 말씀이고요. 최근 양자 쪽 관련한 기사가 초전도체와 맞물려서 나오고 있는 간격이 짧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 시장에서 별다른 주목을 받으면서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은 종목으로 저희가 저점에서 특이점을 발견하고 잡아갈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이 종목을 선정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작년 시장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양자 컴퓨터와 초전도체가 밀접한 테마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기억하실 텐데, 왜 그러냐면 상온 초전도체가 개발이 된다라고 하면 그걸 양자 컴퓨터에 활용을 해서 우리가 양자 컴퓨터도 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두 테마가 같이 가는 것은 작년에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전도체 관련주인 신성 델타테크가 연일 신고가를 찍고 있는 상황에서 양자 컴퓨터 관련주로 우리가 종목을 매집해 나가야 된다. 어떤 종목으로? 특이점이 바닥에서 발견되고 나서 대세 상승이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이 전에 요런 구간에서 잡아가야지만이 이런 대세 상승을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아시다시피 이런 테마로 시장에서 본격적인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 신성 델타테크처럼 큰 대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이고, 차트에서도 보시다시피 삼각 수렴의 형태로, 수렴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렇게 점점 변동폭을 줄여가면서 힘을 응축하는 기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기간 자체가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우리가 상승 파동이 나올 때 크게 슈팅이 나오면서 긴 구간에서의 목표가를 우리가 잡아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종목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에 사육칠사에 구육칠일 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가, 매도가, 목표 기간 적어서 한 분 한 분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고요. 이 구간을 확대해 놓고 보시면 양봉으로 올려치는 구간들, 이런 구간들에서 거래량이 들어온 흔적은 확인이 되는데 이후로 거래량이 나간 흔적이 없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긴 기간에 걸쳐 세력이 매집을 끝내놨다라는 얘기고요. 우리가 요런 구간에서도 보시면 올려칠 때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을 터뜨렸는데 충분히 이 구간이 고점으로 판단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시면 요 거래량에 비해서 나간 흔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주식이 천만 주 정도가 유통 주식수인데 바닥에서 거래량을 회전시킨 게 네 번 정도가 이천만 주 이상을 회전을 시키면서 철저한 매집 구간으로 우리가 이런 구간을 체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근 돌파하고 눌러주는 흐름에서 양자 컴퓨팅 관련해서 우리가 초전도체와 엮여서 테마를 형성하면서 본격적으로 슈팅이 나오기 이전에 프로그램을 이용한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를 확인해놓고 우리가 기사를 체크해가면서 슈팅 이전에 매집해놓고 들고 갈 종목으로 이 종목을 선정했고 삼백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들고 갈 건데, 나중에 이미 이렇게 슈팅이 나온 이후로 고점에서 따라붙는 매매가 지겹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흘러가던 주가에서 특이점이 발견되고 첫 상승 이전에 미리 저점에서 잡아가실 수 있는 종목으로 손절은 짧게 수익은 길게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말씀이고요. 지금까지 매집주로 진행한 종목들은 대시세가 나오기 이전에 저점에서 잡아서 큰 수익이 항상 나와줬기 때문에 제가 자신있게 좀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이 종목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사육칠사에 구육칠일 번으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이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분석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